땡펄 와일드 B 섹션 1 파인스텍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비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포인 사이드 크로스 포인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섹션 2 파인스텍 왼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비사이드 터치 오른발, 사이드, 크로스 포인트 왼발, 사이드, 오른발, 비사이드 터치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퍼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 섹션 3 슬로우, 피보드, 쿼러터 래프트, 트와이스 오른발, 버드, 홀드, 쿼러터 래프트, 홀드 리피 오른발, 버드, 홀드, 쿼러터 래프트, 홀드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이박스 오른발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. 오른발 사이드 놓으면서 스웨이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. 카운트 1 2 3 4 5 6 7 8 프로 카운트 1 2 3 4 5 6 7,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리스타트한번 있습니다 월 7에서 24카운트 하신 후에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있습니다 리스타트 10시 방향에서 시작 원투 쓰리 퍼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퍼 파이브 식스 세여섯서 리스타트 원투 쓰리 감사합니다